원활히 하게 하는 그러한 우리 이 CEO 분들을 모시고 유연성을 주고 열린 마음으로 소통하자 하는 이게 그 모임입니다. 그래서 그걸 어떻게 넣어가 줄까 하다가 아, 그렇지. 그래서 우선 우리가 열린 마음을 가지고, 음? 그럼 열린 마음이 뭐예요? 거기 열자를 빼고, 그죠? 그리고 소통을 하자. 대화를 하자. 열린 마음과 대화를 나누면은 그게 참 유익한 만남이 되고 행복을 한다. 그래서 그것을 뺀 것이 열린 마음, 대화, 행복. 그럼 어떻게 되죠? 열대행이에요. 열대행. 이건 제가 만든 겁니다. 네? 자, 우리 제가 여러분 열대행 하면은 오늘 제가 너무 흥분이 돼가지고 이걸 막. 자, 우리 김혜숙 씨, 예. <laughs> 자, 열대행 하면은, 예. 자리 있 없으면 내 자리. 열대행. 그러면 여러분, 열대행 그 뜻을 갖다가 확실히 머리에 각인하시면서 열대행, 열대행, 열대행 세 번 해주시겠습니다. 자, 열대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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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대행. 감사합니다.